안녕하세요. 정말 흔하지만 의외로 경험해보기 어려운 통증. 바로 날개뼈 안쪽, 이른바 능형근 통증입니다. 혹시 컴퓨터 작업이나 스마트폰을 보는 중에 날개뼈 안쪽이 콕콕 쑤시거나 뻐근하다는 느낌을 자주 받으시나요? 많은 분이 흔히 담에 걸렸다고 생각하는 이 통증의 주범은 바로 능형근입니다. 능형근 통증을 단순 근육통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통증이 반복되거나 만성화되면 다른 만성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능형근 부위의 통증을 유발하거나 관련될 수 있는 대표적인 4가지 질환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막통증 증후군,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거나 손상되어 특정 부위의 통증 유발점이라는 단단한 경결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단순한 근육통이기 때문에 목을 움직이더라도 날개뼈의 통증이 유발되지 않습니다. 이 경우는 근육을 풀어주는데 침이 좋은 역할을 합니다. 견갑골 안쪽에서 둔하고 쑤시는 깊은 통증이 느껴지며 통증 유발점을 누르면 극심한 통증이 발생합니다. 때로는 다른 부위로 통증이 뻗어나가기도 합니다. round shoulder와 같은 잘못된 자세, 과도한 근육 사용, 정신적 스트레스 등이 주요 원인입니다. 목 디스크 탈출증, 목의 디스크 돌출로 인해 상완신경이 압박되면서 통증이 팔이나 등으로 뻗어나가는 질환입니다. 보통 목이 아프고 능형근이 아프다가 팔이나 손으로 저림 현상이 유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견갑배신경 포착, 능형근의 움직임을 관장하는 견갑배신경이 주변 근육에 의해 눌리거나 포착되면서 발생하는 통증입니다. 능형근 부위에 지속적이고 깊은 허혈성 통증이 나타납니다. 근육 자체의 문제보다는 신경 자극에 의한 통증이기 때문에 단순 근육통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 병변, 어깨 관절을 움직이고 안정화하는 회전근개라는 힘줄에 염증이 생기거나 파열되는 질환입니다. 주로 어깨 앞쪽이나 옆쪽에 통증이 나타나지만 통증이 등 쪽의 견갑골 안쪽으로 전달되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팔을 들어 올리거나 특정 각도로 움직일 때 통증이 심해집니다. 결국 날개뼈 안쪽의 통증은 단순 근육 문제 또는 목 디스크성 통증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어깨를 올릴 때 통증이 있다. 이러면 회전근개 질환도 의심해보는 거고요. 뭔가 통증이 단순하지 않고 저린 듯한 느낌이 난다든지 근육이 위축되는 소견이 나타난다면 견갑배신경 포착도 의심해보는 거고요. 그럼 포항효자 한의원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끔씩 자고 일어나거나 앉아있는
감사합니다.